안녕하세요. 결혼 십 년이 훌쩍 넘어버린 하나의 엄마, 한 남자의 아내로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저는 굉장히 평범한 사람이었어요. 솔직히 연애하는 것도 귀찮고 혼자 보내는 시간이 참 즐거웠던 사람인데 어쩌다 만난 남편은 귀찮은 것도 다 잊고 모를 정도로 제가 시간을 쏟을 수 있게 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게 바로 인연이고 운명이겠지 생각을 했고 그렇게 남편과 결혼까지 이어졌어요. 결혼 생활 십 년을 하는 동안 전 진짜 지독한 시집살이를 당해야만 했습니다. 남편과 결혼하는 동시에 시모는 저에게 임신을 요구했죠. 너네 둘 나이가 젊은 것도 아니고 미희 너 벌써 노산 아니니? 당장에 가져야 돼. 알겠어? 내가 특별히 임신할 수 있게 몸에 좋은 것들 싹 주고 할 테니까 잘 챙겨 먹어라. 아, 엄마, 저희 아직 노산은 아니에요. 저희도 신혼을 조금 즐기다가 아이를 가지려고 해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얘가 무슨 소리를 해. 그러다 아들 못 가지면 어쩌려고 그러니. 미희 너 우리 집 대이어야 해. 대가 끊기면 안 돼. 그 정도는 알고 있지 너? 네, 어머님 알고 있죠. 알고 있지는 않았어요. 결혼하고 뒤늦게 남편이 저에게 말을 해줬거든요. 여보, 우리 엄마가 손자에 대한 그런 게 조금 있으셔. 그니까 대를 이어야 한다는 생각이 있는 옛날 분이셔. 그래도 내가 나서서 잘 맡고 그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말고 스트레스 받으면 나한테 꼭 말하고 알겠지? 아, 정말? 아들, 딸 뭐가 중요해. 더군다나 오히려 요즘은 딸이 더 환영받는 시대이기도 한데. 아휴, 내 시집살이는 그렇게 시작되는 건가? 아니야. 내가 가운데서 잘 커버하고 그럴 거니까 당신 너무 걱정하지 말어. 남편은 정말 본인이 말한 것처럼 어느 정도 커버를 쳐주긴 했습니다. 저희는 딱 일 년만 신혼을 즐기고 이후에는 이세 준비를 하려고 했었기에 일 년이 지난 시점부터 준비를 했지만 아이가 생기지 않았어요. 병원을 다녀보고 저도 남편도 이상이 없다는 말만 있을 뿐 특별한 답이 없어서 속을 끓고 스트레스가 심각했죠. 결국 불안한 마음에 시험관을 도전하기를 수차례 돈도 마음도 모든 게 무너져 있던 저를 늘 다잡아주던 남편입니다. 여보, 당신 진짜 멋진 여자야. 잘하고 있어. 힘들 텐데 정말 고마워. 아니야. 나 진짜 다 포기하고 싶어, 여보. 어쩌지 못하겠는데 아이는 너무 간절하고 나 정말 너무 힘들다. 시험관이 실패로 끝나는 그 절망적인 마음을 겨우겨우 추스리고 기적처럼 와줬던 아이가 저희 곁을 너무 빠르게 떠나가는 그 마음고생을 무려 사 년이나 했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말했어요.
미희야, 난 당신이랑 평생을 하고 싶어서 결혼한 거지. 아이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사 년이나 했고 당신 몸도 마음도 망가지는 꼴은 내가 더 못 보겠으니까 우리 이제 그만하고 우리끼리 행복하게 살자. 난 그래도 괜찮아. 아니 여보, 나는 그렇게 못하겠어. 딱 한 번만 하면 될 것 같아서 여태 사 년을 했는데 진짜 딱 한 번만 하면 될 것 같아서 포기를 못하겠어. 아, 미희야, 너 지금 너무 힘들어. 내가 보기가 안쓰러워서 그래. 당신 건강도 잃고 이건 정말 아니야. 여보, 우리 딱 오 년만 채워보자. 일 년만 더 해보고 소식이 없으면 그때는 나도 포기하고 당신 말 들을게. 그렇게 남편과 약속을 했는데 오 년도 아닌 그 다음 시험관에서 정말 기적처럼 지금의 딸을 가지게 되었고 눈물밖에 나지 않았어요. 제가 몸이 많이 지쳐있고 건강이 좋지 않던지라 임신기간 동안 정말 조심해 또 조심을 하면서 그렇게 지나가 태어났습니다. 아이를 낳고 어떤 말로도 감히 표현할 수 없을 벅찬 감동에 눈물만 하염없이 흘렸는데 저희 시모의 지독한 시집살이가 다시 시작되었어요. 성별이 딸이라는 걸 알자마자 임신 중인 저에게 온갖 폭언들을 서슴지 않았던 시모를 끊어내려고 남편이 가운데서 많이 막아주곤 했었습니다. 예, 몸조리 빨리 하고 둘째까지 준비해라. 아무렴 첫째가 딸이니 둘째는 무조건 아들이겠지. 안 그러냐? 네가 쉴 시간이 어딨니 노산인데 이제. 그렇게 결혼하자마자 임신 준비하라고 그렇게 말했는데 신혼이네 뭐네 꼴값들을 떨더니 이사단을 만드냐. 엄마, 집사람 이제 막 출산했어. 무슨 둘째야 둘째는. 목숨 걸고 출산한 사람한테. 저희 둘째 생각도 없으니까 그만 좀 해요. 생각이 없기는 왜 없어. 이 버러지 같은 놈아. 네 마누라가 중하냐 지금. 우리 집안 대가 끊기게 생겼는데. 이래서 사고로 집안에 사람이 잘 들어와야 된다고 했는데 아유 저것도 며느리라고. 네가 며느리로 우리 집에 들어왔으면 대를 이어야지 대를. 대체 뭘 잘했다고 거기 그러고 있냐. 나는 애 낳고 다음날에 바로 일 갔던 사람이야. 아무튼 요즘은 무슨 산후조리네 뭐네 꼴값들을 떨고 있다 정말. 저희 친정엄마도 계신 데서 저렇게 말씀을 하셔서 전 저희 엄마가 속상해 하시는 게 더 슬프고 힘이 들어서 마음이 불편했어요. 딸 가진 죄인이라고 꾹 참고 또 참다 한마디 하셨죠.
사돈, 이제 막 출산했는데 그것도 제 앞에서 미희한테 이런 식으로 소리치는 건 조금 그러지 않나요? 딸이든 아들이든 요즘 세상에 그게 뭐가 중요해요. 건강하게 출산했으면 그걸로 만족을 해야죠. 아이고, 사돈이 이러니까 미희 제가 뭘 잘못한지 모르는 표정으로 맨날 저러고 있죠. 저희 집안이 보통 집안입니까? 대를 이어야 하는데 대를. 아들을 못 낳는 며느리를 집에 들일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대도 못 잇는 딸을 낳았는데 축하를 해주고 싶겠습니까? 보통 집안 아니세요? 평범한 집안인 걸로 알고 있는데 사돈이 그냥 손자를 혼자 바라는 거 아니세요? 그리고 며느리가 무슨 애 낳는 기계도 아니고 그렇게 말씀하면 안 되죠. 사돈도 같은 여자면서 말이 조금 지나치시네요. 제가 오늘 일을 제 눈으로 안 봤으면 모르고 살았겠지만 이미 봐버려서 어쩔 수 없네요. 이 시간 이후로 저희 딸한테 아들 강요, 임신 강요 같은 거 하시면 저 뒤도 안 돌아보고 박서방이랑 이혼시킵니다. 그렇게 아세요. 아이고, 이혼하면 누가 무섭습니까? 하세요, 해요. 더 젊은 아가씨 들여서 두꺼비 같은 아들 낳으면 될 것을 손해는 그쪽 딸이죠. 애 딸린 이혼녀를 누가 거들떠나 보겠어요. 우리 상진이는 문제도 없어요. 이혼남이어도. 네네, 고정하시고 연세도 있으신데 교양이란 품격은 지키면서 대화를 하세요, 사돈. 여기 저희만 있는 것도 아니고 옆방에 다 출산하고 몸조리하는 산모들이 있는 병원인데 예의가 아니죠. 저희 친정엄마는 속상하신 마음에 시모에게 경고 아닌 경고를 한 방 날리셨고 시모는 씩씩거리면서도 딱히 크게 말씀은 못하시고 휙 집으로 가버리셨어요. 엄마, 미안해. 내가 이런 모습 보여줘서. 너가 왜 미안해? 너네 시어머니 사고방식이 잘못된 거지. 아직도 저런 생각을 가진 사람이 있다는 게 엄마는 놀랐어, 정말. 걱정 말고 몸조리 잘해. 지금 제대로 안 하면 평생 뼈 마디마디 다 쑤시니까 알겠지? 박서방이 옆에서 잘 좀 보살펴줘. 여자들이 이때 한 맺히면 평생 간다, 박서방. 경험담이야. 아, 그럼요, 장모님. 솔직히 미희 출산하는 거 보고 너무 미안하고 또 미안해서 이 감정 안 잊고 살도록 노력할게요. 그리고 저희 어머니는 제가 대신 죄송해요. 옛날 분이셔서 저렇게 고집을 부리시는데 제가 이건 가운데서 잘 막을 테니까 장모님 너무 염려하지 마세요. 그래, 내가 박서방은 믿지. 우리 미 잘 부탁해. 출산을 하자마자 너무 서럽긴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훈훈하게 제 곁을 지켜주는 내 사람들이 있으니 내가 정말 힘을 내야지 생각을 했습니다.
아이를 키우는 육 년 동안 저에게 모욕과 면박을 주는 걸로도 모자라서 그 어린 본인 손녀에게까지 상처를 주셨어요. 저희 아이가 세 살 무렵 아장아장 걷는 그 모습이 너무 사랑스러웠을 때 시댁에 데리고 갔는데 정말 충격적인 장면을 보고 이성을 잃었습니다. 저희 애가 낯을 안 가려서 모르는 사람에게도 곧잘 안기는 편이라 늘 걱정이 많았지만 그래도 오랜만에 보는 할머니, 할아버지를 봐도 애교 잘 부리고 그래서 이런 건 다행이다 싶었죠. 사람을 참 좋아하는 아이라서 시모와 시부를 보고 반가움에 안기려고 아장아장 걸어온 아이를 시모가 그대로 손으로 탁 밀어버려서 뒤로 확 아이가 넘어지면서 머리를 쿵 하고 바닥에 세게 박았고 이어 시모가 하는 말이 더 충격적이었죠. 아휴, 얘는 오라고도 안 했는데 누구 닮아서 여자아이가 이렇게 행동이 가볍냐. 아니 그리고 슬쩍 밀었는데 뭘 저렇게 자빠지고 그래. 저는 놀라서 손에 있던 모든 짐을 다 놓치고 곧장 아이에게 뛰어가 숨 넘어갈 듯 우는 아이를 겨우겨우 달래며 아이 상태를 체크하고 있었고 저보다 더 이성을 잃은 딸바보였던 남편이 나섰죠. 엄마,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정말 미치셨어? 애를 그렇게 밀면 어떡해. 대체 왜 그래 정말. 언제까지 이럴 거야? 진아가 뭘 잘못했는데 세상에 저런 할머니도 할머니라고 좋다고 가는 애를 밀어? 엄마 진짜 정도껏 해요. 뭐라고? 이게 어디서 엄마한테 미쳤냐고 했냐 지금 너? 네, 미치셨냐고요. 엄마 진짜 곱게 늙으세요 제발. 한평생 집사람 피 말리는 걸로도 부족해서 이젠 진아한테까지 손을 대세요? 과연 엄마가 진짜 사람이 맞나 의심스러울 정도네요. 남편은 이날 시모에게 귀싸대기를 맞았었고 그대로 저와 아이를 데리고 나오면서 시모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두 번 다시 연락하지 맙시다. 저도 엄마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가족이라는 이유로 더 이상은 이렇게 살고 싶지 않으니까 연락하지 마세요. 저희가 집 문 밖까지 나가는 순간까지 빽빽 고함을 치면서 욕을 하셨던 시모를 뒤로하고 시댁에서 나왔습니다. 아이가 너무 놀라서 쉽게 진정이 안 되는 상황이라서 저와 남편은 번갈아 가면서 차 안에서 아이를 달래고 또 달래고 그러다 울다 지쳐 잠이 들어 집으로 출발했죠. 당신 괜찮아? 진작에 이렇게 했어야 했는데 미안해. 당신이 그간 참아줘서 고마워. 그냥 이렇게 우리 세 식구 행복하게 살자, 여보. 아니야. 그동안 솔직히 당신이 나서준 게 한두 번이 아닌 거 다 아는데 뭐. 그래, 우리 이렇게 그냥 살자.
전화 이후 시댁과 완전히 손절을 해버린 채 살고 있었는데 시모가 교통사고가 조금 크게 나는 바람에 수술이 필요했고 그렇게 어정쩡하게 다시 인연을 맺으면서 최소한의 도리만 하고 지냈습니다. 어쩔 수 없이 병수발을 일주일 정도 제가 독박으로 했어야 했지만 힘겹게 부탁하는 남편을 보니 안 할 수가 없어서 해줬죠. 추후 시모가 퇴원을 하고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미야, 내가 너네랑 연락을 안 하는 동안 생각을 참 많이 했다. 다 늙어서 무슨 욕심인 건지 싶고 아무튼 너 여자 몸에 좋다는 건강즙 하나 보냈으니까 상진이는 절대 주지 말고 너만 먹어라. 여자 몸에 좋은 거야. 너 지난 낳고 나 때문에 산후조리도 제대로 못했으니 지금이라도 해야지. 그리고 이건 그냥 어른으로서 충고인데 얘는 둘 정도는 있어야 진아가 외롭지 않으니까 딸이든 아들이든 둘이 상의해보고 힘 닿는 데까지 노력은 해봐라. 아, 네, 어머님 감사해요. 잘 먹을게요. 몸조리 잘하세요. 솔직히 결혼기간 십 년 동안 당한 게 워낙 많으니 저 말들이 가시처럼 느껴졌고 그냥 건강즙은 버릴 수 없으니 오면 챙겨 먹어야겠다고 가볍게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도착한 건강즙은 원래 시중에 파는 것과는 조금 다르게 생기긴 했었는데 시모지인분이 직접 재배하고 해서 백 퍼센트 농축액이라서 그렇다고 했던 말이 기억나서 그냥 잘 챙겨 먹었어요. 사실 건강즙 이런 거는 잘 못 먹는 편인데 제 몸에 좋다고 하니 아이를 위해서라도 건강해야지 싶은 마음에 진짜 꾸역꾸역 숨을 참고 먹었습니다. 그런데 먹으면 먹을수록 뭔가 헛구역질이 심하게 나는 게 이상하다 싶었어요. 아, 설마 설마 하면서도 뭔가 찝찝한 마음에 그 건강즙 성분을 분석해주는 곳에 맡겨서 결과를 기다렸는데 정말 충격이었죠. 그 성분은 소변이었어요. 대체 저에게 왜 이런 걸 먹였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도 잠시, 진짜 그대로 화장실로 가서 구역질을 몇 번을 했는지 모릅니다. 이 사실을 남편에게 곧장 말했어요. 여보, 나 진짜 미치겠어 지금. 내 속에 있는 장기들을 다 꺼내고 싶은 심정이야. 뭐야, 왜 그래? 무슨 일이야 당신? 어머님이 여자 몸에 좋다고 나한테 집 보내준 거 그거 있지? 먹을 때마다 유독 헛구역질이 심하게 나고 뭔가 찝찝한 마음에 성분 의뢰를 맡겼었거든. 근데 그 집 성분이 소변이었어, 소변. 정말 구역질 나와서 못 참겠어. 뭐? 허, 소변이라고?
그래, 소변이 구십칠 퍼센트고 나머지 삼 퍼센트는 티 안 나게 하려고 뭘 같이 넣었대. 진짜 죽을 것 같아, 여보나. 당신 우선 집에 가 있어. 퇴근하고 바로 갈게. 집에 가서도 전날 몇 번이고 구토를 했는지 나중에는 노란 위에까지 뿜어져 나왔죠. 눈물 콧물 범벅에 정말 도무지 믿기지 않았어요. 저한테 복수를 하고 싶은 건가? 대체 왜 소변을 먹을 생각을 했지? 남편이 퇴근을 했고 아이를 친정에 맡기고 시댁으로 곧장 갔습니다. 즙을 다 들고서 도착하자마자 그 즙들을 찢어서 시모에게 뿌렸습니다. 그러자 본인은 그 성분을 아니까 헐레벌떡 더럽다면서 난리를 치더라고요. 더러우세요? 더러워요? 대체 저한테 왜 그러세요? 대체 무슨 생각을 하면 소변을 먹을 생각을 하세요? 왜요? 그렇게 미우셨어요? 아들 안 낳아주는 며느리 미워 죽겠어서 이런 생각까지 하셨어요? 어머님도 드셔보세요. 아우, 더럽게 정말. 예, 그래도 이거 귀한 거야. 이거사 신체 건강한 남자아이 소변인데 얼마나 귀한 건데. 이게 돈이 얼만 줄 아니? 그리고 내가 뭐 너 미워서 이런 걸 해줬겠어? 이게 다 아들 낳는 일 등 비법이다. 아들, 아들, 그놈의 아들, 지겨워요. 정말 둘째 안 낳을 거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왜 대체 왜 그러세요? 소변이 아들 낳는 일 등 비법이라고요? <laughs> 진짜 그럼 어머님이 원하는 거 이뤄준다면 똥도 드실 거예요? 당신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내가 말할게. 엄마, 호적에서 저 좀 파주세요. 제발요. 진심으로 부탁드릴게요. 그냥 죽든 살든 제발 연락하지 마세요. 애초에 교통사고 나서 다 죽어간다고 할 때 제가 가는 게 아니었는데 미친놈이 그래도 엄마라고 살려야겠다 싶어서 간 제가 미친놈이니까 앞으로는 죽었다 해도 장례 치러드릴 것도 없으니까 제발 연락하지 마세요. 뭐야? 이게 근데 지 마누라 건강 생각해서 그 귀한 오줌 구해서 먹였는데 고작 엄마한테 한다는 말이 겨우 그거냐? 네, 겨우 그거니까 그냥 상아 끼고 사세요. 엄마는 상아가 지네 시댁에서 아들 못 낳아서 눈치 주는 거 보고 뭐라 하셨죠? 미친 시댁이라고 뒤집어버린다고 그러지 않으셨어요? 본인 딸은 귀하고 그럴 수 있고 남의 집 딸은 아들 못 낳는다고 십 년 내내 시집살이 한 걸로도 부족해서 오줌을 먹여요? 아, 진짜 엄마 소름 끼쳐. 그냥 치가 떨려서 죽겠어. 그간 키워주는 보답은 여태 돈으로 보상한 것 같으니 죽어도 연락하지 마세요.
사실 제 결혼 생활 십 년 동안 남편이 이렇게 옆에서 같이 해주지 않았다면 이 사람과도 진작에 끝났을 거지만 이 사람이 곁에서 너무 잘 지켜주고 저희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애를 많이 쓰고 있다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기에 저도 많이 참고 살았지만 오줌을 먹었다는 사실이 도저히 받아들이기가 힘겨웠던 것 같아요. 저렇게 남편과 시모는 미친 듯이 소리지며 싸웠고 이제 정말 끝이라고 생각을 했던 게 저희 집이 어딘지도 알고 하니까 아이가 초등학교를 들어가기 전에 학군에 맞춰서 새로운 곳에 터를 잡고 정말 저희 세 식구 조용히 살려고 합니다. 복잡하고 힘겨운 마음을 서로 다독이고 위로해주면서 새로운 곳에서의 이사를 준비하던 도중 여태 늘 방관만 하던 신우가 연락이 왔어요. 어, 아가씨 오랜만이네요. 잘 지내고 계시죠? 새언니, 저 좀 만나야겠는데 제가 집으로 가는 게 편하겠어요? 아님 저희 집으로 오실래요? 무슨 일인데요, 아가씨? 아니, 말한 거에 대답이나 해요, 언니. 아가씨, 몇 년 만에 전화해서 앞뒤 다 자르고 그렇게 말하는 건 아니죠. 왜 그래요? 무슨 일이 있는 거예요? 하, 내가 진짜 오빠네 일에 간섭을 안 하고 살려고 했는데 언니 해도 해도 정말 너무한 거 아닌가요? 이번에 오빠랑 언니랑 엄마한테 쌍욕하고 갔다면서요? 아무리 우리 엄마가 시집살이를 시킨다고 해도 그래도 시엄마고 엄마인데 어떻게 그렇게까지 하죠? 아무튼 만나요. 그냥 제가 그쪽으로 갈 테니까 주소 좀 찍어줘요. 너무 싫었습니다. 말을 또 다르게 전달할 게 뻔했던 시모의 말에 열받아서 온다는 아가씨가 어떻게 반가울 수 있겠어요? 그치만 이 또한 해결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아이를 친정에 맡기고 남편에게 아가씨가 온다는 정도만 귀뜸해주고 기다렸습니다. 얼마나 열이 받았는지 저 전화를 하자마자 그 당일에 저희 집으로 왔거든요. 아가씨, 정확히 말해줄게요. 아가씨는 솔직히 안다고 하지만 어머님이 저 시집살이 얼마나 시켰는지 모르실 거예요. 저번에도 연을 끊었지만 어머님 사고로 저희가 돌봐드렸죠. 아가씨는 뭐 애를 봐야 하네 뭐네 그 핑계로 한 번을 제대로 와보지도 않았고, 근데 이번에 포기한 줄 알았던 그놈의 아들 타령을 또 하셨어요. 거기에 건강즙이라고 속여서 소변을 먹였어요. 저한테 이런 상황에 아가씨 같으면 좋은 말이 나와요? 아, 그리고 쌍욕은 단 한 번도 한 적 없고 어머님이 하셨고 딸이면서 어머님 성격을 모르시는 거 아니잖아요. 뭐요? 오줌이요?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해요, 새언니. 이십일 세기예요, 지금. 제정신이세요? 그러게요. 이십일 세기인 지금 이 시대에 며느리 아들 낳으라고 오줌을 먹이는 시모가 있더라고요.
당신 엄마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여기가 어디라고 와서 승질을 부리고 있어. 그렇게 엄마 생각 끔찍하게 하는 게 그 큰 사고가 났는데도 한 번은 안 와보고 나한테 엄마를 맡기니? 자격 없어요, 아가씨. 당신 오빠한테 전화해서 물어봐. 당신 엄마가 나한테 뭔 짓을 했는지. 하, 진짜 막 나가자는 거야? 이 언니 봐라. 아니 막말로 아들 낳으라고 준 거면 몸에 좋은 거일 텐데 이미 먹은 거 뭐 어쩌겠어요, 네? 모르고 먹었다면서요, 언니도. 진짜 뻔뻔함에 기가 막혀서 화장실에 가서 아직 비우지 않은 저희 딸의 변기통에 소변을 그대로 들고 와서 머리에 싹 뿌려줬어요. 어때요? 제가 먹은 게 이건데 그럼 아가씨도 드셔보세요. 뜨끈뜨끈한 거니까. 정말 말 그대로 개싸움에 오줌까지 더해져서 처참한 싸움이 끝났고 남편이 시모와 신우에게 경고를 다시 한번 하고 상황은 완벽히 종결이 되었어요. 평소 본인 집에 관심이 아예 없던 신우가 무슨 말을 듣고 저렇게 흥분해서 왔는지는 진짜 안 봐도 비디오고 오줌을 얼굴에 쫙 뿌려준 게 그렇게 통쾌했습니다. 남편의 권유로 이사를 하는 동시에 연락처도 아예 싹 바꿔버린 저희 가족은 새로운 곳에서 터를 잡고 잘 살고 있습니다. 저희랑 연락할 길이 없으니 시댁도 저희도 서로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알 길이 없지만 저희 남편은 지금의 삶이 사십 인생 중 가장 평온하고 행복하다고 말을 해요. 성장하는 내내 아들이니 장남이니 이렇게 해야지 잔소리와 압박 속에서 살던 사람인데 그게 저와 아이한테까지 오니 평생 묵은 한을 이렇게 표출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오줌을 모르고 먹었던 게 아직도 저에게는 큰 트라우마로 남아있어서 가끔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고 소변이 보이면 헛구역질을 할 때가 있긴 한데 그래도 그런 증상들이 정말 많이 좋아지기는 했어요. 저는 정말 남편이 끝까지 저와 함께 해줘서 이렇게 가정을 지킬 수 있었지만 그게 아니었다면 저는 저 이쁜 애를 혼자 키우고 있는 이혼녀가 되었겠죠. 조금 더러울 수 있는 제 사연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힘든 일 없이 늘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